삼공구공 부동산 임소장이 간다. 용돈도 벌면서 예, 공기 좋은 대부도에 살고 싶으신가요? 예, 여기 국유지가 약 삼백 평 정도를 사용할 수 있어 가지고요. 너무너무 좋은 예, 개인 단독 펜션에 왔습니다. 예, 금리 인상 등 외부 요인으로 상업용 부동산 투자 시장이 예전 같지 않은 반면에요. 여행 수요가 치솟으면서 숙박업, 부동산 투자 수익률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야놀자 클라우드에 따르면 올해 성수기에 국내 숙소 예약률은 전년 동기 대비 백십칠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현재 대부도도 펜션 예약률이 껑충 뛰어 정말 많은 분들이 오고 계십니다. 이제부터 단독형 대형 펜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외부는요, 펜션 단지와 달리 개인 사생활 보호가 되는 프라이빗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변은요, 주택, 농경지, 임야가 있습니다. 큰 도로와 바로 연결되어 있어 더욱 진입이 좋습니다. 대부도 초입하고는요, 약 팔 점 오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이 토지의 경계 부분입니다. 주차는 열다섯 대, 이십 대 이상 가능합니다. 준공인가는 이천십육 년 유월식이라 거의 신축이라 한 달 매출 약 천만 원, 순수익이 약 구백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저희 이제 같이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정문을 통해서 입구로 들어왔고요. 여기는 약간 원룸 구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넓은 공간들이 있고요. 보시면 기역자 구조로 여러 명의 식사를 하실 수 있는 자리가 있고요. 밑에 수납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주방도 잘 되어 있어 가지고요. 네, 식사하시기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거실로 나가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거실 알아보고 있는데요. 좌측에 보시면 벽난로가 있고요. 예, 우측에 보니까 수납장이 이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 명이 예, 주무실 수 있을 정도로 넓은 크기인 것 같고요. 좌측에는 예, 사우나가 있어요. 예, 사우나 겨울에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주인분 말로는 예, 어린이 놀이방으로 만들어도 좋을 것 같다고 하네요. 우측에는 공용 화장실이 있어가지고요. 예, 쓰시기에 편리할 것 같습니다. 탁구대, 그 다음에 노래방, 바베큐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넓은 다목적 공간이 왔는데요. 보시면 우측에는 예, 욕실이 있어가지고요. 예, 화장실 쓸 수 있고요. 그리고 또한 다용도실이 조그맣게 있어요. 그래서 다용도실에서는 직원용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앞에는 탁구대가 있어가지고요. 탁구 치시는 분들 좋아하실 것 같고요. 또한 제 옆에는 노래방이 있어요. 그래서 노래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네, 즐겁게 노셨으면 이제 식사할 시간이죠. 그래서 여름에 드실 수 있는 바베큐장이 실내에 있고요. 또한 뒤에 있는 바베큐장도 있으니까요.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외에 바베큐장이 왔어요. 고기를 맛있게 구워서 드시면 될 것 같네요. 이제 이 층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예, 이 층에 오니까요. 좌측편으로 큰 수영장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 명이 수영할 수 있어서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이 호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 층에 보니까요. 예, 넓은 시설에 야외 바비큐장이 있어요. 그래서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상당히 좋을 것 같죠? 이제 예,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 호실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우측에는 욕실이 잘 되어 있어서요. 샤워, 화장실 이용할 수 있고요. 또한 옆에 창문들이 있어가지고요. 옆에 그 수영장도 같이 볼 수 있고, 예, 보시면 이렇게 채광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좌측에는 일자형 주방이 있고요. 인덕션으로 잘 되어 있고 식기도 잘 완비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예, 다용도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조그맣게 있고요. 뒤에도 큰 창문이 있어가지고요. 환기, 채광, 그리고 조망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수제로 만든 편백나무 붙박이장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침대도 있고 예, 거실 공간도 상당히 넓은 예, 원룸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제 예, 삼 호실로 한번, 예, 위에 있는 삼 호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예, 옆 동에 똑같은 구조의 예, 호실이 하나 더 있으니까요. 거기는 거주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제 삼 호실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삼 호실에 올라왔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요, 예, 이 호실하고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원룸형으로 되어 있는데 수납장 잘 되어 있고요. 또한 침대도 되어 있고, 또한 티비 잘 되어 있고요. 예, 뒤로 가시면요, 일자형 주방도 잘 되어 있고요. 또한 욕실도 잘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별도로 있습니다. 다른 점은요, 예, 이 층 올라가시면 다락방이 있는데 거기는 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또한 채광, 바다 조망도 되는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이런 구조로 또 옆에 사 호실, 오 호실 똑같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 개의 호실은 거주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또한 뭐 이 호실, 삼 호실을 임대를 같이 주셔도 되고, 예, 아니면 단독으로 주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공기 좋은 예, 대부도 펜션 영상 잘 보셨나요? 요즘 부쩍 높아진 건축비용, 토지비용 상승으로 십 년 이내에 신축 위주의 건물을 매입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펜션은 주택수에도 포함 안 되니 주택 있으신 분들도 양도세 혜택도 있겠네요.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고요. 상담 및 현장 보실 분들 임소장에게 꼭 미리 연락 주시고 예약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